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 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는 겨울님 대 크림샤드님이고, 겨울님은 흑마술파, 그리고 크림샤드님은 해방부대입니다. 두 분 다 본, 어, 본 뭐라 해야 되지? 음, 주성족, 주성족이고요. 자, <clears throat> 정령사 웨폰으로 예, 걸어주고 마녀 오면 잡겠죠. 아무래도 상대가 예, 흑마인이 중간에 놔둔 게 더 나온데, 예, 들켰죠? 아, 이걸, 오, 정령사 공격도 빗나가네요. 정령사 두 마리였다라면 모르겠는데, 뭐 그래도 안 지켰을 것 같긴 하네요. 자, 함정 한번 밟았는데 피가 별로 안 깎이죠? 도둑으로 계속해서 깔, 깔짝깔짝거리면서 괴롭혀줄 것 같습니다. 이거 미친 거죠? 이거 삼십칠, <laughs> 이십칠. 자, 도둑 세 마리, 그 다음에 늑대인간 그렇죠? 해방한테는 이거만큼 괴로운 게 없죠. 자, 정령사 위험하죠? 네, 다가오면 안됩니다. 자, 늑대인간 추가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컨트롤이 요구되는 흑마술파죠. 계속해서 늑대인간은 늘어납니다. 지휘자가 스케이크 한번 날릴 수도 있거든요. 조심하셔야 합니다. 늑대인간 대비로 격가를 많이 푸는데 어스케이크 한 방이면 죽습니다. 마녀도 컨트롤 해야죠. 자, 독 좀 때려줬으면 좋겠는데, 정령사로 마녀를 몰아내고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올 것 같죠? 자, 늑대인간 봤어요. 이제 압박이 강해질 겁니다. 자, 조금씩 나오고 있는 해방부대 멀티 가져가고 있고요. 자, 궁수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궁수 나오고 조금씩 조금씩 밀어붙이는 모습. 자, 궁수 나오면 도둑이 활기치지 못하고, 못하거든요. 자, 성령사 다섯, 전사 다섯, 정, 정령사 둘, 궁수 하나. 이렇게 되면 상당히 막강하죠. 자, 지휘자가 어떻게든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아무런 성과를 못 거두고 있는 흑마술파입니다. 이제 막아놨던 입구도 다 뚫리는 상황이고 조금씩 전진하는 모습. 경기는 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굳이 정찰을 갈 필요 없이 바로 본진 건물을 위치를 알았죠? 자, 이거 아, 네, 위험하죠? 늑대인간 한 마리 아, 겨우 살고, 자, 마녀를 죽여야죠. 궁수. 그렇죠. 자, 멀티하고 있는 멀티 건물을 멀티 건물 못 하고, 자, 요마술사 전투 같네요. 아, 네, 이렇게 되면 바로 나와서 개인적으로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? 예, 다크웨폰 걸고, 그렇죠. 어스케이크 날아가면 상당하거든요. 자, 요마술사를 봤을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못 나오죠. 자, 반대로 후퇴하고 있는 모습. 상당히 무섭습니다. 이 공격력이 어스케이크 한 방이면 다 날아가거든요. 얘네들.
자, 이대로 러쉬를 쭉쭉 가시는데요. 자, 오스케이크 그럼 나가죠. 자, 네, 이렇게 되면 네, 해방구 힘듭니다. 지금 요마가 mana가 없지만 네, 상당히 깊숙, 깊숙이 들어왔어요. 아, 네, 이거 좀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요마술사 많았고, 자, 도둑 세 마리, 저 반대로 이제 또 역러시가 됩니다. 이러면 본진에서는 뽑을 수 있는 유닛이 없기 때문에 지원도 없고요. 자, 하나 밟죠? 죽었습니다. 함정 있는 거 보고 이제 바로 빼야 되죠. 자, 계속해서 생산되는 유닛. 지금 명궁 갈 것 같고, 명궁 가게 되면 전사로 좀 용화술사로 거미로 만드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싶은데, 음. 자, 사제 나왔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큰 의미가 없고요. 대도가 됐네요. 대도가 됐으면 연금술사로 나가야 되겠죠. 소환사, 아, 연금술사를 가지고 나쁘지 않네요. 마녀로 전갈러쉬를 노리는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명궁이 떴기 때문에 기사 명궁 사제죠. 전갈이 좋지만 거미가 필수입니다. 명궁이 떴기 때문에 이 사실은 모르고 있겠지만은 이제 볼 거예요.
멀티 견제하러 가는 것 같죠? 자, 전사 죽겠죠? 자, 거미하고 어느덧 동시에 뽑혔어요. 자, 이거 멘붕 위험하죠? 자, 방어력 쉴드 깎는 것 때문에 멘붕 살아 돌아가기가 어렵죠? 아이고, 그 사이에 또 거미가 나왔을 줄은 저도 놓쳤는데. 자, 소환사가 세 기, 거미 둘, 정글 둘, 아, 네. 아, 방어를 해도 십각이긴 하네요. 자, 이게 연금술사의 사기 공격이죠. 자, 이렇게는 막는 게 불가능하다시피 하거든요. 아직 고수의 유닛이라서 방어수라서 내 거역생 아직 마치지.